왕린펑, 중국 최대 가구 브랜드 쥐란지자의 회장입니다. 자산은 2조원입니다. 이 사람이 지난 4월 갑자기 사라집니다. 류즈를 당한 겁니다. 3개월 후 7월에 풀려납니다. 그리고 그 다음날 그는 스스로 투신을 했습니다. 왜요? 그 답은 당신이 직접 겪어봐야 알 수 있습니다. 상상해보세요. 당신이 중소기업 가구 사장입니다. 어제 지역 공무원이랑 식사를 했습니다. 그런데 오늘 아침 전화가 옵니다.
어제 만난 그 공무원 류즈에 걸렸습니다. 당신도 조사받으러 출두하세요.
네, 저요? 왜요? 도착합니다. 창문이 없습니다. 시계도 없습니다. 불은 24시간 켜져 있습니다. 나를 왜 여기로 끌고 온 겁니까? 대답이 없습니다. 사실 이유는 없습니다. 이유는 이곳에 있는 8개월 동안 다 만들어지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럼 나는 언제 나갑니까? 자백하면 나갈 수 있습니다.
네, 제가 그 공무원한테 뇌물을 줬습니다.
당신은 자백합니다. 그리고 풀려납니다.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. 자백했으니 이제 평생 증거입니다. 언제든 다시 끌려올 수 있습니다. 아니면 평생 협박당하며 살게 됩니다. 그럼 당신이라면 이 상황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이게 권력이 도덕이란 단어를 독점하면 벌어질 수 있는 일입니다. 왜요? 도덕, 공정, 평등이란 말의 정의를 국가가 정하기 때문입니다.